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루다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나 예명인 줄 알았는데 아 본명이라고 하더라고. 구십칠 년도 이월 육일 서울특별시에서 특특특 특별시에서 태어났어요. 대한민국이고요. 키가 어 백오십칠, 어, 생각보다 되게 작네. 아 심지어 네이버에서는 백오십육으로 돼 있어. 백오십칠 정도면 갓 태어난 거 아니야? 애기들이 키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아 그래도 루다 쪼만해도 괜찮아. 비율 좋고 이쁘니까. 자, 그리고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하신 다음에 디스 방송 보고 알게 됐어요. 내가. <laughs> 야, 근데 여기서 <laughs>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얼굴 쪼만하고 다 쪼만한데 코는 크네. 코뚱땡이네. 야, 이 정도가 되면 미인들은 다 코가 크다. 이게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. 아, 이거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신 때 날 초대. 어, 약간 이거 의사 선생님, 의사 선생님이세요? 나, 나, 나 좀 치료해줘요. 야, 이렇게 보니까 진짜 쪼만하다. 아, 꼬맹인데 꼬맹이. 괜찮아, 땅콩. 넌 이쁘니까. 아, 꽃이 꽃을 들고 있네. 아, 이게 그 루다님 어렸을 때, 아, 돼지구나. 어, 아, 루다 양이, 아, 자세히 보면 약간 꼬마 돼지상이거든. 아, 근데 이쁜 돼지지. 어, 루다야, 어우, 애기가 벌써부터 술 처먹고 그러면 안 돼. 자, 봐봐. 키가 쪼만하지만 다리가 굉장히 길잖아. 얼굴은 쪼만하고 이 쉽지 않은 거야. 비율이 대단한 거야. 야, 근데 진짜 귀엽고 이쁘게 생겼다. 이게 무조건 쪼만하다고 귀엽게 생긴 게 아니거든. 생긴 거는 험악하게 생긴 사람들도 있거든. 어떤 유튜버는 키가 더 작아. 어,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. 근데 인상은 사실 좀 생캐거든. 근데 생긴 게 귀엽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내가 봤을 때 얼굴은 생긴 건 귀엽지가 않거든. 귀여운 건 루다 양이 귀엽게 생긴 거야. 보는 눈은 있네. 어, 이건 생신 때가 아닌데. 뭐 아무튼 다음 생신 때 나를 초대. 야, 근데 쪼만하긴 되게 쪼만하다. 앞만 봐도 넌 애기야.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루다 착해. 땅콩이고 꼬맹이지만 이쁜 여자 루다 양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공유.